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한입니다. 소한은 24절기 중 23번째 절기로 겨울의 중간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. 소한은 동지와 대한 사이에 위치하며 대략 양력으로 1월 5일에서 6일 사이에 찾아옵니다. 이 시기는 추위가 절정에 달하는 때로 소한의 추위가 대한보다 더 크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추운 날씨를 특징으로 합니다. 소한이 지나면 겨울의 끝이 가까워지며 농촌에서는 이때부터 본격적인 한 해 농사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. 전통적으로 이 시기에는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를 하거나 추운 날씨를 이겨내기 위해 집안일을 정리하는 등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. 소한과 대한은 모두 겨울의 추위를 나타내는 절기이지만 소한이 더 추운 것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처럼 소한은 겨울의 혹한을 대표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하루길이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바라며 한빛 미디어 아트 강사 심용섭 올림.